예배당은 성전이 아닙니다. 지금은 성전의 시대도 아닙니다. 성전의 시대는 이천 년 전에 끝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성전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그 휘장 너머에 하나님의 임재 장소인 지성소에는 어느 누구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단 한 사람, 대제사장만 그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것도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휘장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인간을 단절하는 단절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속죄 제물로 돌아가신과 동시에 그 단절의 상징이 무너졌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나무와 돌로 만들어지고 짐승의 피로 제사 드리는 성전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진설병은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성전 안 진설대에 올려놓은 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빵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그 빵을 드신 것은 아닙니다. 구약시대에는 제사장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빵을 먹었습니다. 구약시대에 제사장이 하나님을 대신한 것, 그래서 제물을 먹은 것, 이것은 신약시대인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교인들이요, 목사님 대접하는 것을 하나님 대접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캐톨릭에서는 감사 헌금을 예배당에 하지 않고 신부에게 합니다. 신부에게 감사하는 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약, 신약 시대인 지금도 목사를 잘 대접하면 그게 하나님을 대접하는 게 맞습니까? 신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누구와 동일시 하시는지 아무도 오해할 수 없는 단어를 사용하셔서 분명하게 밝혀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특정해 주셨습니다. 목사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 아닙니다. 네 주위에 있는 가장 작은 사람에게 한 거, 그게 나한테 해준 거예요. 네가 그렇게 하면 난 기뻐. 네 주위에 있는 가장 작은 사람을 외면하는 거, 네가 나를 외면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슬퍼져. 여러분, 우리 주위에서 나보다 잘난 사람, 나보다 많이 가진 사람, 그분한테 잘해드리는 건 아버지, 그 절대 봉사 아닙니다. 정말 나하고는 상종하기도 내가 싫은 분, 나하고 수준이 안 맞는 분, 내 주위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 중에 가장 낮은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과 동일시할 때 우리 마음속에 진설병을 품은 겁니다. 이처럼 우리 마음속에 법궤, 금촛대, 분향단, 진설병을 품고 우리가 살아갈 때 참된 성전이신 하나님을 모신 성전된 사람으로, 움직이는 성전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톨릭 교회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성당, 거룩한 집을 짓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리고 교권주의를 강화했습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유럽에 집만 덩그러니 남아있고 사람은 없습니다. 유럽의 프로테스탄트들도 새 대결을 벌이기 위해서 집 짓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 집을 신성시했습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여관이나 술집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문 잠긴 교회가 부지기수입니다. 제가 제네바에 있을 때 공원 옆에 있는 예배당이, 그 목사님이 예배당 안에 술집을 차렸습니다. 목사님이 오늘날 술집에 빠져있는 젊은이들을 구하기 위해서는 예배당 안에 술집이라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제네바 신문에서 그 기사를 봤습니다.
그래서 제네바 교인 청년들하고 그 예배당 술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술집이라기에는 어설프고 예배당이라기에는 서글펐습니다. 예배당 한가운데 비로도 막을 쳐놓고 이쪽은 술집이고 이쪽은 예배당이에요. 결국 조금 후에 그 예배당도 팔렸습니다. 미국 마찬가지 아닙니까? 메가처치 몇 군데를 제외하고 미국 교회 쇠퇴하고 있고 교인 없는 예배당 얼마나 많습니까? 작년 구월에 한국에서 각 교단 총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각 교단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을 대표하는 여섯 개 교단, 통합, 합동, 고신, 기장, 기감, 기성, 이 여섯 개의 교단의 교인들이 지난 십 년 동안 백구십육만 명이 줄었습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후면 그 교단들 다 없어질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아무도 위기의식을 느끼지 않습니다. 내 예배당을 신성시하고 내 예배당 안에 들어와야 구원받는다고 합니다. 십 년 동안에 백구십육만 명이 줄면 얼마나 많이 줄었습니까? 교인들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많은 목사님들은 자기가 목회하는 공간을 더 절대시합니다. 교인들이 딴 데 가지 않도록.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비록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미물이라고 할지라도 움직이는 성, 성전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통로로 삼아서 참 성전이신 주님께서 교회의 미래를 새롭게 경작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나는 내 집보다 내가 다니는 교회 예배당이 더 신성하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나는 나의 일터보다 예배당이 더 거룩하다고 여겨왔습니다. 그래서 나의 삶은 언제나 이중적이었습니다. 예배당 안에서는 거룩했고 집과 일터에서는 내 위주로 살아왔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예배당 안에 가두어 둔 믿음은 참 믿음이 아님을 이 시간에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온통 하나님의 집이요, 내가 어디에 가든 실은 하나님의 집안에 있음을 고백한 야곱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예배당 안에도 내 집에도 내 일터에도 계심을 잊지 말게 해 주십시오. 법궤와 금촛대, 분향단과 진설병을 품은 움직이는 성전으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친히 경작해 주시는 새로운 교회의 미래를 우리 다 함께 주님 안에서 누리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